어디선가 주워서 나오겠지.
근데 유니폼 하루 하나씩 버리고 가는 거야.
형 팔 번 아까 입고 있었잖아요. 아, 씨, 이빨 나가는 줄 알았네.
존나 많이 아파 보이는데.
왜 그래?
걸렸어, 걸렸어.
많이 아픈 것 같은데.
종현아, 안 되겠으면 바꿔줄게. 어. 살살 뛰어, 살살. Nice, nice, nice. 음, 저거 하다 파울 많이 나온대, 저거 손 넣는다.
에? <laughs> 아, 괜찮아요.
넣긴 잘 넣는다.
파울.
높다, 진짜.
아니 뭐. 체력 개 뛰어다녀.
뭐야, 이거, 이거. 뭐지?
약간 박지성
심장, 심장 열 개, 열 개, 다섯 개 사는 거야, 지금? <laughs>
계속 계속 카메라에 잡혀. <laughs> 신기한데?
이십, 이십, 이십삼 번이 그냥 밀어.
너무 어리다고 막대하는 거 아니야, 우리?
좀, 좀 그래. 이십삼 번이 좀 그래. 아니, 속공할 때 나 밀려서 그냥 아예 쭉 이렇게 쳐버리더라고.
들어.
저렇게 손을 넣으니까 저거 피나지, 저거.
<laughs> 역시 케이비엘. 디테일이 달라. 뭐야, 뭐야. 나이스!
어, 나이스!
시그네처.
어, 잘 찍혔어, 잘 찍혔어. 잘 찍혔어, 잘 찍혔어.
준아 못 봤어. 못 봤어. 아니야, 못 막혀. 어쩔 수 없어. 심판이 갑이야.
아.
체육관이 울려 퍼졌다. 화이트볼.
찬스. 아, 아쉬워.
손노한, 손노한 계속 저렇게 넣으니까 지금 파울 나오는데, 지금. 손,
아, 팀 파울.
파울 다섯 개 대 하나.
파울 좀 하지 말라니까. 끝나.
저 조영범하고 원종이 다 있어. 조영범이 한 네 개인 것 같아, 지금. 저분은 바스켓을 못 넣어서 미치겠는 거지, 지금.
우리가 지고 있는 거야?
이기고 있는 거야. 우리가 구 점 차로 이기고 있어.
나이스 패스.
아! 팀파울, 팀파울, 팀파울.
아, 방금 심판 멋있었는데.
나, 그 전 파울, 사이드!
저의 파울이에요.
아, 형 다 찍혔어요. <laughs> 네.
파울이었습니까? 몰랐습니다.
아까도 팀 파울이야.
아, 저, 제가 까먹어요. 다, 까마귀 고기에다.
파울 거의 일곱 개째인데.
아, 춥다.
아, 근데 저 센터한테 파울하는 건 이해해. 저 센터한테 한 게 한 세 개 되는 거.
아니요, 네 개 해서요, 네 개.
이해해. 화이트 볼!
자유투 과연? 네, 첫 자유투. 혹시 이준의 문제점은 자유투인 건가요?
천천히 해.
공이 하이로 안 들어가네.
아, 여기 진짜 춥다.
겁나 추워 여기 지금.
아, 여기 뭔가 어디 문을 열어놓은 거 같아.
어, 그런가? 어,
찬바람이 막 들어와 여기서.
밖에 나온 것 같아. 네.
왜 두 번째 파울인데 왜 지금?
아, 아쉽다. 마지막.